<laughs> 이제야 눈을 떴네. 너무해. 함께 재밌게 놀자고 했으면서. <laughs> 괜찮아. 시간은 아주 아주 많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함께하게 될 오늘을 소개할게. 아침에 눈을 뜨면 걱정은 모두 사라질 테고, 점심에는 차라도 한잔하면서 다과회를 열 거야. 해가 지고 새벽이 올 때까지 나와 함께 즐겁게 노는 거야. <laughs> 너와 내가 바라는 대로 말이야. 아무도 방해하지 않아. 영원히. 응? 함께 지내겠다고 한 적 없다고? 아, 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잘 생각해봐. 정말 기억이 나지 않는 거야? <laughs> 어쩔 수 없나? 별로 그렇게 드문 일도 아니니까. 자, 다시 한번 눈을 감아봐. 라피스가 천천히 이야기해줄게. <laughs> 너한테만 하는 비밀이지만 라피스는 네 앞에 있는 라피스 말고도 아주 많아. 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거야? 하지만 라피스의 머릿속에는 또렷하게 보이는 걸. 누군가에 의해 존재가 지워져 버린 수많은 라피스들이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라피스는 마물이자 인간이고 마족이자 천사야. 아니, 라피스는 신이야. 어, 그럴 리가. 라피스는 마족인 게 틀림없어. 아, 맞아, 이제야 생각났어. 라피스는 바로 너야.
응? 이상하네. 제일 재미있는 부분인데 왜 웃질 않는 거야? 그지, 모리? 이상하지? 우리 새로운 친구도 아직 라피스가 철부지처럼 보이나 봐. <laughs> 그 가증스러운 녀석처럼 말이야. 어머? <laughs> 그렇게 오들오들 떨 필요 없어. 라피스는 다 알고 있어. 그럼 그렇고 말고. 라피스를 힘들게 하는 건 네가 아니야. 그렇지? 자, 모리, 네 입으로 말해보렴. 아무 흥미 없는 척하면서 내 모습을 보고 비웃고 있는 그 녀석의 이름을. 빨리! 모리, 어서 들려주렴! 너와 같은 모습을 하고 아무것도 말하지 않는 그 녀석의 목소리를! 수많은 라피스들을 없애버린 것은 누구지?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하는 것은 누구냐고! 하, 누구긴 누구야. 미스트 녀석이지. 그래도 괜찮아. 미스트도 분명 라피스와 함께 행복해질 수 있어. 분명 미스트도 지쳤을 거야. 불쌍하게도. 내가 쉬게 해줘야지. 그렇지? 자, 이제 천천히 눈을 떠봐. 어때? 기억이 돌아왔어? <laughs> 함께 하자고 했잖아.
너와 내가 바라는 대로 말이야. 아무도 방해하지 않아. 우리는 함께 아무런 고통도 없이, 더 이상 존재가 지워지는 일 없이 영원할 거야. 내가 너를 기억할 테니까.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을 거야. 아침에 눈을 뜨면 걱정은 모두 사라질 테고, 점심에는 차라도 한잔하면서 다가회를 열 거야. 해가 지고 새벽이 올 때까지 나와 함께 즐겁게 노는 거야. <laughs> 그렇지? 라, 피, 스?